날씨가 따뜻해 겨울 버섯 산행을 왔습니다. 양옆으로 밤나무가 많이 있습니다. 옆에는 조그마한 계곡이 있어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어떤 버섯이 있는지 한번 계곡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쓰러진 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 건너편에 표고버섯처럼 생긴 것들이 있습니다. 한번 가까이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겨울에 자란 것들이야 그런지 조금 오래된 것 같습니다. 사이에 조그마한 표고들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저쪽 이쪽에도 표고가 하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